이번에는 그 온라인으로 할 경우에 병풍 만들기에 안쪽에 들어가는 내지를 만드는 건데요. 어떤 분이 물어보셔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일 먼저 시작할 거는 박스를 하나 만들어야겠죠. 그 속에 들어가는 사이즈가 거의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세로가 8cm에 3cm, 3인치 정도, 죄송합니다. 8인치에 3인치 정도로 하면 이 정도 조금 긴 것 같죠? 자, 이렇게 하더라도 자, 쉐입에 필 안 하고요. 쉐입 아웃라인에 좀 두께를 주면 이렇게 되세요. 색깔도 바꾸실 수 있으세요. 까만색으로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뒤에 배경에 나랏말싸미가 있는 게 있으면 좋겠어요. 그러셔서 제가 이렇게 갖고 왔는데 이러면 얘 두 개를 겹칠 수가 없잖아요. 이러실 때는 이미지 가져온 이미지에 이 텍스트 랩 하는 데서 텍스트 뒤로 보내시면 되세요. 그럼 이게 마음대로 움직이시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 사이즈를 조금 더 크게 해보겠어요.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게. 그런 다음에 얘를 잘라줄게요. 이렇게 박스가 생기면 이 겉에 네모가 되게 잘라주세요. 이건 하실 수 있으시죠? 다들 아시죠? 자, 이렇게 해서 맞춰주기도 하고 되도록이면 딱 맞추시는 게 좋겠죠? 이렇게 맞추시고 이제 안쪽에 들어가는 그 난초 이미지를 가져올 건데요. 이 난초 이미지는 이렇게 가져오시면 여기 끝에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세요. 그러면 크롭을 해서 밑에 걸 누르시면 다른 모양의 쉐입으로 자를 수가 있거든요. 네모가 아닌 것들. 비슷한 걸 하시면 짜잔! 양쪽에 테두리에 하얀 테두리가 생기셨죠. 이거를 이쪽에 가운데 놓고 싶은데 안 되시니까 그때도 그 텍스트 뒤로 가는 걸 하시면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세요. 그럼 이렇게 잘라서 놓고 싶은 자리에 놓으시고 밑에 글씨를 쓰고 싶으시면 자, 박스 하나를 더 만드셔서 곳에 하얀색으로 밖을 채우시고 겉을 빨간색으로 해볼까요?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아이들이 이곳에 난초라고 쓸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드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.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?